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행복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신명기는 모세가 율법을 설명해 준 책입니다. 언뜻 보면 모세오경의 다른 율법서와 비슷한 내용이 많아서 신명기 율법이 가지는 특징이 쉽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신명기는 여호와께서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호렙은 출애굽 직후에 이스라엘이 모인 곳이고 모압 땅은 사십 년 광야 형벌을 거친 후 출애굽 일 세대가 다 죽고 새로운 약속의 땅을 앞두고 출애굽 이 세대가 모인 곳입니다. 신명기는 이곳에서 새로운 상황을 앞두고 호렙 언약 외에 새롭게 세운 언약인데 내용이 새로운 것도 있지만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의 말씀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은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약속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부모 시대의 신앙이 자녀에게 이어져도 자녀는 자녀대로 하나님 앞에 서서 자기 신앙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세워가야 합니다. 자녀가 유아 때 부모의 신앙으로 세례를 받은 것이 유아 세례인데 청소년이 되면 자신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자신의 주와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예식을 가집니다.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이 이 예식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세 오경에서 신명기가 다른 율법과 다른 내용이 무엇인가를 뽑아내려고 일부러 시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명기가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새 시대 백성과 맺으신 언약이라는 것만 알아도 모세가 율법을 설명한 많은 내용을 새로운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호렙산 언약이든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이든 두 언약은 공통으로 가지는 중요한 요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본문은 그것을 말해줍니다. 또한 이후의 본문은 호렙에서 세운 언약 외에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의 말씀이 가지는 독특한 요소도 세 가지로 말합니다. 먼저 두 언약이 가지는 공통의 요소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모세가 약속의 땅에 모아놓은 백성은 출애굽 당시 이십 세 미만의 자녀였고 지금은 사십 년이 지나서 나이가 많은 세대가 육십 세입니다. 대다수는 광야 사십 년 동안 새로이 태어난 수많은 젊은 세대입니다. 출애굽 때의 나이가 너무 어렸던 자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기억이 없고 광야에서 태어난 자녀들은 이야기로만 듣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런 사실을 고려하지 않고 새 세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한 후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 때 하나님의 구원을 목격한 일 세대는 다 죽었는데도 모세는 새 세대를 역사의 목격자로 언급했고 그들이 그때 구원 역사를 직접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백성의 역사의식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과거 역사를 알거나 깨닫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역사를 패턴으로 오늘과 내일을 이끌어 가시기에 옛 세대 하나님 백성이 겪은 과거는 현 세대 하나님 백성의 오늘이자 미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의 역사의식은 성경의 모든 현장의 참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오늘이나 미래만 우리가 적용할 말씀이 아닙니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들도 우리가 서 있는 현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두는 하나님 말씀은 미래에 가서야 확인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믿음은 완료형 행동이고 하나님 말씀도 이미 일어난 사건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모든 사건까지 완료형입니다. 시간으로는 우리가 믿은 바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 일이지만 우리가 말씀이 이루어지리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과거에 이루신 일을 우리는 이미 미래에 이루어진 약속으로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형제 바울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근거하여 미래 일에 대한 확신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호렙 언약과 모압 땅 언약의 공통점과 달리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의 말씀에는 독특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는 것입니다. 오늘까지 너희에게라는 말을 언뜻 보면 출애굽 일 세대와 이 세대를 함께 묶어 언급한 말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의미를 새겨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출애굽 이 세대에게 그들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알려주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오늘까지 너희에게를 오늘까지 그들에게라는 말로 바꾸어 오늘까지 우둔하여진 자들이 멸망한 출애굽 일 세대였음을 알려주었습니다. 반대로 택하심을 입은 자가 있다고 했는데 이들이 바로 새로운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출애굽 이 세대에 견줄 수 있습니다. 모세는 오늘까지는 하나님이 말씀을 깨닫고 보고 듣는 감각을 주지 않았지만 오늘 이후로는 새 세대에게 마음과 눈과 귀를 열어주신다는 소망을 심어준 것입니다.
호렙의 언약과 달리 신명기 언약은 하나님이 새 세대의 마음을 열어 깨닫고 보고 듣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압 땅 언약의 두 번째 독특한 요소는 새 세대가 사십 년 광야 세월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언약을 새롭게 세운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하나님이 엄청난 이적과 기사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빼내주시는 체험을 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한 인생이 평생 체험할 하나님의 역사를 한꺼번에 다 겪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자녀 세대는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매일의 양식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모세는 새로운 세대에게 주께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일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그들을 인도하신 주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모압에서 세운 언약은 일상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맺은 언약입니다. 모압 땅 언약의 세 번째 독특한 요소는 하나님이 그들로 요단 동쪽에서 두 왕과 싸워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그 땅을 두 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신 후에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확실한 언약 이행의 증거를 현장에서 보여주시고 새 세대와 세우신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호렙산 언약은 모든 내용이 미래에 일어날 일이었던 반면 모압 언약은 넘치고 넘치는 과거 사례와 눈앞에서 직전에 체험한 증거를 가지고 세운 언약이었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의심하는 도마에게 손과 옆구리의 상처 자국에 손가락을 내밀어 넣어보라 하시며 죽었다가 살아난 증거를 보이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모압 땅에서 세운 언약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마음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겠다는 약속과 함께 일상의 필요를 돌보시는 하나님으로서 언약의 말씀을 이행해 주신다는 징조를 행해 주시고 세워주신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보다 어떻게 더한 일을 하셔야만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순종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믿는 자에게 그 자체로 현실입니다. 우리는 삶의 필요에 대해 각각의 사안마다 다른 해결책을 찾으려고 애쓸 때가 많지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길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먼저 호렙 언약과 모압 언약의 공통 요소이자 성경 전체의 공통 요소인 성경의 역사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말씀을 완료된 사실로 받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주님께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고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나의 일상의 동행자 되시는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크고 작은 징조들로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고 마침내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지혜이고 힘입니다. 주님, 신명기 말씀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사는 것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길임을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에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